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누르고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권가이버의 화려한 일상입니다. <laughs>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뒤쪽에 보시면 요거 테일등, 요거 안에 보시면요, 안이 텅텅 비었어요. 요거를 다시 살려보는 방법을 한번 오늘은 촬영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저 이베이나 알리 뭐 중국 사이트를 보면 바로 요 제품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만든 제품인데 뒤에 보시면 모양은 달라요. 그렇지만 배선은 이렇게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배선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5가닥의 선이 있는데 검은 거는 당연히 이제 마이너스일 거고, 뭐 나머지가 이제 브레이크 2개를 담당을 할 것이고, 그리고 나머지 예를 들어서 두 선은 좌우 방향 지시등이 되겠죠. 이렇게 5가닥입니다. 근데 이 5가닥이 어느 선인지는 지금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요 선 제가 어디 어디 연결하는 것도 알려드리고요. 순정 거를 뒷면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미리 뜯어놨습니다. 글루건을 다시 써가지고 붙이면 되기 때문에 원래는 순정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거의 밑에 보시면 이렇게 탄 흔적들이 있죠. 이게 왜냐면 드라이기나 아니면 히팅건을 대가지고 한 바퀴 싹 전체적으로 열을 주면서 이거를 쪼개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 이게 이제 벌어지거든요. 그 안에 이렇게 생긴 기판이 하나 있어요. 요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 얘를 분해를 해서 안에 있는 LED나 이런 것들을 다 원래 순정 쪽에다가 이식을 해주고 위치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선을 빼서 여기 있는 기판에 어디에 납땜을 해야 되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요 5가닥 선을 연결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순정 제자리 위치로 뒤에 펜다로 돌아가면 얘가 반응을 하게끔 만드는 거죠. 제가 요거를 지금 두 번째예요. 처음에는 만들어서 다음에 있는 할리카페에 제가 올렸었어요. 이렇게. 근데 그 이후로 요거에 대해서 한번 해주면 안 되냐. 왜냐면 저희 TRIBAR 교체편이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난 뒤에 댓글로 순정에 있는 걸 좀 살려 쓰는 방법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뒤에 기판을 이렇게 보면요, 위에서부터 그러니까 6개니까 12개의 납땜을 하는 데가 있어요. 한쪽에 12개, 또 한쪽에 12개예요. 근데 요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인풋이 있어요. 인풋, 그 다음에 아웃풋이 있습니다. 배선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인풋 쪽에서 선을 기준으로 잡고 어떤 선이 어느 위치에 대야 납땜을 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5군데만 납땜을 하면 되거든요. 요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 만들면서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순정 상태에서 열을 가해서 반으로 쪼개고 나면요, 지금 이 상태로 쪼갤 겁니다. 이렇게 빠지고 나면 요 기판이 위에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사 두 개를 풀어주시고 빠지겠죠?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상태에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인풋이라고 하고요. in하고 여기는 아웃이라고 표시를 할게요. 그러면 지금 위에서부터 보면 위에 여기 날짜가 있고요. 뭐 이렇게 있고 위에 구멍 두 개가 있다는 기준 아래에 인풋 쪽이 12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얘가 아웃입니다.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in 쪽으로만 생각을 하세요. in으로 일단은 선을 만들 거거든요. 어디에 뭔지를 알아야죠. 인풋 위에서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 위에 두 개, 그리고 얘는 일단은 브레이크입니다. 항상 얘 같은 경우에는 상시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 그냥 전원만 넣으면 들어오는 브레이크 라인. 두 번째, 바로 여기서 바로 한 단계 아래 있죠. 같은 브레이크인데 얘는 잡을 때, 브레이크를 눌렀을 때 있잖아요. 잡을 때 불이 좀 더 강해지잖아요. 그때 쓰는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세 번째, 바로 여기죠. 여기는 좌측 깜빡입니다. 이쪽이죠. 좌측, 이쪽 클러치 있는 쪽, 좌측 방향 클러치 있는 쪽, 얘 방향 지시등이에요. 네 번째, 바로 아래쪽 우측입니다. 이제 브레이크 쪽이겠죠. 얘가 우측 방향 지시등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있는 데서 한 칸 띄고 맨 마지막에 여기가 마이너스 선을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다예요. 간단할 수 있는데 생각하면 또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랑 비교를 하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색깔별대로 있었잖아요. 색깔별대로 봤을 때 검정, 이 검정을 5번 마이너스에 연결하는 거고요. 파랑, 요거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상시 1번, 파란색 1번, 녹색 우측 방향지시등 4번, 갈색 방향지시등 좌측으로 갑니다. 요게 3번으로 가고요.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있죠. 노란 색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잡을 때 제동시 들어갑니다. 2번 이렇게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요거를 그대로 적어 놓은 거예요. 위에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인 경우인데 맨 끝에서 두 번째 있잖아요. 얘는 다 건너뛰고 얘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맨 밑에가 마이너스. 이렇게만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요걸 가지고 저도 한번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쪼개야 되잖아요. 어떻게 쪼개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뒤에 보면 십자 들어간 데가 두 군데가 있어요. 열을 좀 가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나 강해서 지금 히팅건으로 열을 쐬면서 해보고 있었는데 너무 안 뜯겨요. 그래서 그냥 그라인더로 그냥 쭉 해서 벗겨내야 될 것 같아요. 이 알맹이만 멀쩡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그라인더로 날려서 갖고 왔어요. 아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것만 뽑아서 쓰는 거예요. 그대로 얘한테 이식을 시켜주는 거죠. 자, 요걸 뽑아야 되는데 뒤가 기판이다 보니까 아마 좀 살살 하셔야 될 거예요.
요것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요거를 여기에 납땜을 해서 그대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제 얘도 열어야 되겠죠. 열 때는 양 끝에 보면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로 제끼면 열리게 돼 있어요. 조심히 열어주세요. 여기도 확 제끼다 보면 깨질 수가 있거든요. 여기 이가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살살. 제가 카페에서 글 올리신 분이 있어서 제가 부탁을 드렸거든요. 저 좀 주시면 안 되냐. 그래서 흔쾌히 그냥 저한테 주셨습니다. 한번 사용하면 사용해서 쓰시라고. 그래서 그분께 감사 인사 드려요. 일단 안을 깨끗하게 요 구멍 안으로 배선을 넣어주고요. 아마 이게 딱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것들 막 부러뜨릴 수도 있거든요. 모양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한번 껴보시고 이게 딱 맞는다 그러면 케이스만 딱 덮으면 끝나겠죠? 딱 보니까 일단은 이게 걸려요. 요 두 개, 요 두 개가 걸리기 때문에 부러뜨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걔만 딱 부러뜨려 가지고 마감이 되면 딱 좋겠네요. 일단은 요 두 개는 부러뜨려야 됩니다. 제가 이제 막 부러뜨렸는데 여기 원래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여기를 양쪽에 튀어나온 요거를 그냥 펜치로 잡고 부러뜨리시면 돼요. 이렇게 좀 보기 안 좋게 남거든요. 근데 요게 남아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반대쪽도 좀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안쪽에 보면 여기 위쪽 요것들을 웬만하면 부러뜨려 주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요거 이제 칼 가지고 좀 제거를 하고 이 안쪽에 있는 것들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저걸 넣어주고 모양을 웬만큼 잡아주시면서 해야 돼요. 요거부터 작업을 또 한번 해볼게요.
개미는 오늘도
안에 있는 거 그러니까 싸그리 다 뜯으세요. 그냥.
안에.
이제 잘 들어가네요. 그러면 요 밑에가 살짝 뜰 수가 있어요. 저처럼요. 안에를 만약 위에 아래 할 거 없이 저기를 완벽하게 다 제거하면 정확하게 딱 밑으로 이렇게 깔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굳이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니까 이 상태에서 기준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위로 붙든지 아래로 붙든지 기준을 잡아야 되니까 밑으로 해서 요 사이에 접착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위에서 좀 저항이 될 만한 게 있는 것 같으면 다 제거를 하세요. 웬만하면 안을 다 제거를 해서 깨끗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중심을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된 상태에서요. 저는 일단 배선을 알맞게 좀 잘라놨어요. 끝에다가 납을 미리 좀 먹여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이 안에 다 정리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깨끗하게 웬만큼 정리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할게요. 위아래 안을 다 비우면 그래도 모양을 좀 맞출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끝에다가 글루건으로 한 번씩 싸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리 저 안쪽에다가 여기다 쏘고 밀어 넣게 되면 아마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안에다가 미리 쏘세요. 그냥 안쪽에다가 쏘고 안에 이제 LED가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됩니다. 완성이 된 거죠. 여기는 이제 뒤에 이렇게 오면, 자, 아까 기판 이렇게 있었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거를 밑에 놓고 하시면 돼요. 브레이크 상시 몇 번 몇 번 했었잖아요. 저희가 이제 색상별대로 연결을 해주는 거죠. 자, 여기 봤을 때 아까 전에 맨 밑에가 마이너스였어요. 저희가 맨 밑에가 마이너스, 그 다음이 한 칸 건너뛰고요. 그 다음에 이 우측 방향 지시등 브레이크 쪽 우측 깜빡이가 이렇게 이제 켜지게, 우측이죠. 여기가 녹색, 한 칸 건너뛰고 녹색, 좌측 방향, 좌측 방향이니까 갈색, 좌측 방향 갈색을 바로 그 다음이에요. 이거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서로들 간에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좌측 방향 갈색, 그리고 뭐였죠? 브레이크 잡을 때 노랑, 노랑, 그 다음에 나머지 파랑, 브레이크 기본, 기본으로 이렇게 살며시 들어오는 불 있잖아요. 그거요. 됐습니다. 위에서부터 보면 파란색이요. 다시 브레이크 항상 위에 상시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랑이 브레이크 잡을 때 강렬하게 들어와 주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갈색, 좌측 깜빡이, 클러치 쪽 뒤쪽이죠. 녹색을 보시면요, 우측 깜빡이에요. 브레이크 쪽 우측 깜빡이. 맨 밑에 있는 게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순서는요, 떨어지면 안 되니까 글루건을 한번 이렇게 쏴주는 거죠. 움직이지 않게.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일단은. 그러면 자, 이게 12V를 공급해주는 경유기. 여기서 아까 저희가 맨 밑에 마이너스였잖아요. 일단 마이너스를 살짝 물렸고, 이 마이너스는 뭐 공용이니까 여기서 이제 가봐야죠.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기본, 그 다음 노랑 강렬하게 이 두 개를 동시에 잡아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이 갈색, 네, 좌측 맞죠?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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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좌측 클러치 있는 쪽, 아까 녹색이 저희가 브레이크 쪽 우측 깜빡이고요. 그죠? 그럼 다 된 거예요. 한 칸 건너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니까, 자, 테스트 해봤을 때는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조립만 해주시면 돼요. 본 케이스에 다시 넣어줘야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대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들어가서 나사 두 개 다시 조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거죠. 마무리가. 자, 마무리 해볼게요. 나사 다시 조여 놓고요. 예, 여기 끝을 다시 글루건으로 채워줍니다. 여기를 쭉 채워주세요.
축배를 들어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다시 내려가서 바이크 있는 쪽으로 가서 선을 연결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일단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input line만 제가 지금 연결을 해놨거든요. 아직 장착은 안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은 항상 브레이크 상시로 들어오는 LED 지금 붉은색이 표시가 됐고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깜빡이 좌측, 다음 우측, 그리고 비상등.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보셨듯이 저희가 아까 배선 작업할 때 순서가 있었잖아요. 그것만 지켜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적은 비용으로 또 이렇게 맛을 낼 수가 있어요. LED 가격 같은 경우에 한 15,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그 배선도만 잘만 보시고 따라 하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채널 아시죠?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